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나오는 귀살대 전투력 1위의 캐릭터 암주 교메이에 대한 여러가지 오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칼 관련 분석 영상을 만들고 가상 시나리오를 만들어 올리면서 그 영상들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고평가받으면서도 은근히 저평가받는 인물이 바로 암주 교메이였습니다. 귀살대에서 거의 공식적으로 전투력 깡패, 다른 주들과 급이 다른 강함을 보여주며 작중 인물들에게 서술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어떤 패러다임에 갇혀 교메이의 능력을 저평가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선입견에 갇혀 작품을 즐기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일단 교메이의 눈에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네즈코가 혈귀가 되었을 적에 수주 기유 말고 교메이가 찾아왔다면 어떻게 될까에 대한 영상에 교메이는 눈이 안 보이니까 탄지로와 네즈코를 구별하지 못하고 죽이는 거 아닌가요? 뭐 이런 댓글도 달리고, 네즈코와 탄지로를 지키려는 행동을 취해도 맹인이니까 모르지 않을까요? 라는 댓글도 달렸습니다. 이런 부분은 정말로 순수하게 어떤 단편적인 설정만 보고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일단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에게 이것부터 생각해 보시라고 조심스레 말하고 싶네요. 애초에 맹인이라서 그런 걸 판단을 못할 정도라면 어떻게 산속에서 네즈코와 탄지로를 찾아올 수나 있었을까요? 맹인인데 귀살대에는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지팡이도 없이 어떻게 다니며 주의 자리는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그냥 단편적으로 교메이는 눈이 안 보이니까 이라며 어떤 한계를 주는 순간 교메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성립이 불가능해집니다. 여기는 만화의 세계죠. 교메이가 주의 자리까지 올라갔으며 가장 베테랑인 걸 보면 지금까지 맹인인 것이 혈귀를 죽이며 인간들을 구하는 데 있어 아무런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는 걸 유추할 수 있겠죠. 교메이가 어떤 식으로 사물을 판단하는지 정확하고 친절하게 표현되진 않았지만 소리의 반향을 통해 사물을 식별하고 공격을 피하는 걸 보면 마치 박쥐 같은 느낌으로 파악하는 것 같죠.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라고 물어보면 뭐 만화니까 그럴 수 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탄지로나 젠이츠나 이노스케, 카나오 같은 경우도 아주 특별한 감각을 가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교메이 또한 눈이 보이지 않지만 모든 상황을 일반인과 똑같이 판단할 수 있고 어쩌면 더 예민한 감각을 활용해서 더 정확히 판단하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팡이 없이 그냥 걸어다니고 무기도 앞이 안 보이는 사람이 쓰면 자살밖에 안 되는 무기를 씁니다. 철퇴를 던지고 나서 다시 자기에게 돌아오게 할 때 그 철퇴에 맞아 죽겠죠. 교메이는 사람들의 성격까지 굉장히 잘 파악하는 편으로 나왔으며 누가 누굴 좋아하는지까지 알아챌 수 있는 정도였으니 눈이 안 보이는 일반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캐릭터입니다. 뭐 이런 맹인인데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캐릭은 비단 귀멸의 칼날에만 있는 게 아니죠. 여러 액션 만화에 맹인의 고수가 나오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도 맹인의 실력자는 검객이 있었다고 전해지죠. 그리고 또 어떤 댓글에 교메이가 눈이 보였다면 좀 더 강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도 있었는데, 다른 감각을 활용해 지금껏 훌륭한 전투를 해왔고 눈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몸이기 때문에 눈이 보이든 말든 전투력에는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오히려 눈이 보였다면 다른 감각을 키우는 것이 되지 않아 오히려 지금보다 전투력이 낮을 확률이 높죠. 마치 아카자에게 칼을 쥐어준다고 해서 더 강력한 공격력을 갖는 건 아닌 것과 같습니다. 아카자의 특성을 생각하지 않고 인간이 가진 보편적인 사고방식을 대입했을 땐 당연히 맨손으로 싸우는 것보단 무기를 드는 게 더 낫지 않나요? 라고 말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아카자의 능력을 아니까 아니 당연히 아카자는 주먹 쓸 때 훨씬 강하지 라고 판단합니다. 교메이도 마찬가지예요. 맹인이지만 엄청난 감각으로 내비치는 세계까지 터득할 정도의 인물이라면 그 감각을 계속 사용하는 것이 더 강하겠죠.
ちょっとすごい人なんですよ。
그리고 엔무의 혈기술에 당해 꿈을 꾸었다면 어떤 꿈을 꾸었을까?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들 중에 교메이는 맹인이니까 본 게 없으니 꿈을 꾸지 않지 않을까요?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일단 교메이는 선천적인 맹인이 아니며 어린 시절 열병으로 인해 시력을 잃은 케이스입니다. 또한 다른 감각으로 모든 것을 다 파악할 수 있는 교메이라면 충분히 꿈을 꿀 수 있겠죠. 그리고 교메이의 반전 발현의 시점에 대해서 많이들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코쿠시보전 교메이의 대사 중에 자신은 언제든지 반점을 발현할 수 있었던 것처럼 대사를 쳐서 교메이는 원래 반점을 쓸 수 있었던 거 아니냐, 무한열차 시점에도 교메이는 반점을 쓸 수 있었던 거 아니냐, 뭐 이런 의견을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한열차 시점에는 애초에 작가가 반점 발현의 설정을 넣지 않았고, 대장장이 마을편이 끝난 후 주합회의에서 무이치로와 미치르의 반점 발현을 했을 때의 상황을 들었는데, 그때 교메이는 반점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그 후에 수련을 통해 방법을 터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전부터 쓸 줄 알았다면 어떻게 반점을 발현하는지 그 주합회의에서 밝혔을 겁니다. 굳이 숨기고 있을 필요가 없죠. 교메이는 주들 중 가장 베테랑이며 무엇보다 귀살대를 위해 큰 힘을 주고 있는 입장인데 나만 필살기 간직했다가 써야지 이런 마인드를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ありません。
그리고 이건 교메이에 대한 오해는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부분을 짚어주고 싶은데, 상현은 주 3명의 전투력이다 라는 작중의 설명이 있었죠. 그 말 때문에 무조건 상현은 1대1로 이길 수 없다 라고 하다가 대장장이 마을편에서 교코가 무이치로에게 지니까 아, 상현 3부터는 절대 1대1로 이길 수 없다 라고 바꿔서 단정짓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여기서 확실해야 될 게 무한열차 시점에서는 어떤 주도 아카자를 1대1로 이길 수 없습니다. 왜냐면 상현이 주 3명의 전투력이란 말이 반전 발현이 나오기 전에 서술되었거든요. 반전 발현이 나오고 나서 말했던 게 아닙니다. 그 말은 상현은 반전 발현이 되지 않은 주 3명의 전투력을 지녔다고 보는 게 맞죠. 상현은 주 3명급의 전투력이다 이 말에만 꽂혀서 반전 발현, 내비치는 세계, 혁도까지 발현한 교메이라도 상현 3 아카자에게는 절대 안된다 라는 논리를 펼친 분들도 있는데, 그 주 3명급의 전투력이라는 말 그 자체에 너무 집착해서 가능성을 닫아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작품을 보면 주들끼리도 전투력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카나오보다 전투력이 낮은 시노부도 주잖아요. 시노부 3명이 있다고 해도 반전 발현한 교메이를 과연 이길 수 있을까요?
ありません。
주들의 평균적인 전투력을 놓고 봤을 때라도 그냥 반전 발현하지 않은 교메이가 이미 2명급의 전투력 이상 가지고 있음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나름 중위권이라고 평가받는 무이치로가 그것도 반전 발현하고도 코쿠시보가 하나의 팔을 날려버리고 칼을 빼서 기둥에 꽂아버린 정도인데, 교메이는 초반 그런 코쿠시보의 공격을 거의 다 피해냈죠. 그런 것만 봐도 충분히 교메이가 반전 발현을 한 상태라면 그냥 주 3명의 전투력은 훨씬 넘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실제로 아카자가 주 3명급의 전투력이라고 쳐도 반전 발현한 기유, 탄지로에게 결과적으로 졌죠. 아무리 자살을 선택했다고 쳐도 자살을 안 했다면 끝내 이들을 이길 수 있었다고 해도 목이 잘리고 엄청난 궁지에 몰린 것은 사실입니다. 주 3명급이라면서요. 그 말은 주 3명이 붙어도 비슷한 정도로 끝나야 한다는 건데 2명에게도 꽤나 고전했다는 건 반전 발현 가능한 주가 1명이 여기에 더 꼈다면 생각보다 그리 어렵지 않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되었겠죠. 그러니 주 3명의 전투력이란 말은 반전 발현 전 주를 뜻하는 것으로 추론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주 3명급의 전투력을 가진 인물을 주급 2명이 반점으로 결국 이겨냈다는 것이 독자들에게 짜릿함을 주는 부분이며 반전적인 전개를 주는 것이죠. 작가 입장에선 처음에 상현에 대한 긴장감을 줘야 하기 때문에 주 3명의 전투력이다 이렇게 말을 해놓은 것이며, 그 어려운 상대를 어떠한 전략이나 각성으로 인해 이기게 하는 것이 정석적인 액션 만화의 서사죠. 초반에 있던 설정을 가지고 어떤 가능성을 열어두지 않고 작품을 보면 자신이 가둔 패러다임으로 인해 작품을 충분히 즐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화를 볼 땐 마음을 최대한 열어두고 다양한 가능성을 생각해보며 이런 컨텐츠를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이 종타쿠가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작품을 더욱 폭넓게 즐기며 더 나아가서 다른 컨텐츠를 소비할 때도 더 맛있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에 관련한 많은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많이 부족한 이 채널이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어느새 구독자 5,000명까지 달성했네요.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재미를 드리는 종타쿠의 오덕일기가 되도록 영혼을 갈아 넣어볼게요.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가는 거 잊지 마세요.
さようなら。